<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어. 자, 그아, 그아. 추운 겨울인데 어떻게 좀 다들 별일 없이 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통영도 지금 조금 추우면은 조금 춥거든요. 다른 작년보다 좀 더 추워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다른 데는 더 추울 것 같습니다. 어, 눈도 많이 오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다들 어, 추운 겨울인데 어, 몸 조심하셔서 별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프지 말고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근데 지금 그래도 통영이 남쪽이라고 괜찮습니다. 햇빛 받고 있으니까 또 몸에 따뜻한 기운이 있어서 원래 항상 이렇게 잠그고 있는데 좀 열었습니다. <laughs> 어, 가을 햇살이 어, 좋습니다. 따끈따끈합니다, 몸이. 음. 자, 어, 요거 한번 할까? 어, 굿모닝 동피랑. 자, 그러나 또, 어, 제 할 일을 하러 왔습니다. 어, 할 일이라고 했죠. 뭐 큰 건 아니고, 음. 쓰레기를 주우러 왔습니다. 어, 여기 때마침 이게 딱 떨어져 있길래, 아, 이거, 이거 줍고 시작해야겠다 이러면서 일부러 여기서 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하나 줍고 시작해보죠. 제가 촬영하기 전에 살짝 어, 둘러봤는데 어, 쓰레기가 많지 않네. 많이 안 떠밀려 왔습니다. 어, 일주일 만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밀려온 쓰레기가 별로 많지 않다. 어, <laughs> 모르죠. 이제 제가 매일 와서 보는 게 아니니까. 그죠? 일주일 만에 오니까 음, 그동안 좀 변하지 않을, 변하지 않겠습니까? 밀려왔다가 밀려갔다가 하니까. 확실히 느껴지는 거는 여름보다는, 여름에 왔던 해변보다는 쓰레기가 좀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날씨, 아, 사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막 씻고 준비할 때는 쌀쌀했어요. 어. 제가 사는 곳이 옛날에 지은 주택이라서 단열이 안 돼. 단열이, 단열이란 걸 안 한, 안 한 집이라서 조금, 어, 외풍이 심하거든요.
예, 춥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오늘 나가면 좀 춥겠는데 춥겠는데 그랬는데 자전거 타고 쭉 오고 여기까지 걸어오고 바람 안 불고 이렇게 햇빛 받고 있으니까 막 따끈따끈하네요. <laughs> 몸에 열이 나고. 아, 역시 남해라서 좋긴 하네. 여기 지금 제가 까만 옷, 요 까만 옷 있는 부분 여기 하니까 막, 어, 따뜻합니다. 따뜻해요. 어, 따뜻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laughs> 통영이 진짜 바람만 안 불면은 겨울에도 진짜 괜찮습니다. 햇빛 받고 있으면은 따뜻합니다. 저기 뭐 뒤에 어떤 어르신 오셔서, 어, 여유를 즐기고 있네요. 햇빛을 받으면서. 오는 길에 제가 같이 걸어왔거든요. 라디오를 들으시면서 오더라고요. 아, 저도 나중에 아직은 아니지만 한 육 학, 육십 대, 육 학년, 칠 학년 그쯤 됐을 때 저렇게 좀 여유, 좀 더 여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지금도 여유롭지만, 어, 조금 더 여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뭐 서울이랑 인천 이런 데 눈이 많이 왔다고 하던데 별일 없으면 좋겠습니다. 빗길 조심하시고 다니실 때, 그죠? 어, 너무 급하게 다녀서 넘어지지 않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운전할 때도 좀 조심하시고, 어, 별일 없는, 어, 진짜 아무 일 없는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제일 행복한데 사람들마다 기준 다르니까. 물은 많이 빠져 있네요, 오늘. 어. 저기 큰 바위도 보이고. 아, 저쪽 편에 쓰레기가 조금 밀려와 있긴 한데 이따가 제가 가서 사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런 날씨에 너무 좋다. 지금 제가 여기 서서 이렇게 여기 태양이 있거든요. 태양을 받고 있으니까 뭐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 음. 오늘도 통영의 기운이 느껴지고, 역시 확실히 가게에 그냥 앉아서, 제가 그냥 가게에 앉아 있으면서, 어, 있을 때랑 느낌 다르네요. 그냥 가게에 그냥 가만 앉아 있으면 음, 활동을 안 해서 그런지 춥게 느껴지고 막 이렇게 몸이 움츠러드는데, 나와서 좀 움직이니까 또 몸에서 이제, 어, 열이 나서, 어, 좀 추위가 좀 덜 느껴지는 기분입니다. 햇빛 받으니까 또 좋고. 아, 근데 이건 진짜 통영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 <laughs> 서울이나 그런 데서는 좀, 어, 날이 워낙 차고, 또 이제, 이 공기가 안 좋아서, 음, 햇빛 받고 있어도 춥지 않을까. 어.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지-, 서울에서 직장 생활할 때, 어떤 뭐 겨울에 나가도 햇빛 받고 있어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은 별로 잘 안 들었거든요. 어, 가끔 진짜 날씨 좋을 때만 그렇고. 통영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공기도 괜찮고, 어. 태양 받고 있으면 따뜻한 느낌 되네. 춥습니다. 다들, 어, 몸 조심하시고 건강에 유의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음식을 좀 많이 챙겨 드십시오. 아, 자, 봅시다. 여기 보이, 어르신 저기 보이십니다. 어, 어, 가신다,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촬영 시작하기 전에 좀, 좀 딱 앉아서 이제 일광욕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르신 가신다. 어. 아주 드문 일, 아주 드문 일입니다. 여기에서, 어, 누군가를 만날 수 있다. <laughs> 아, 물이 많이 빠져 있으니까 조개랑 예쁜 돌들이 많이 보이네요. 소라도 좀 보이고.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죠. 가까이 가면 있어. 여기 보이죠? 여기 중앙에. 쓰레기 좀 줍고 돌, 돌도 좀 주워 갈까 오랜만에. <laughs> 돌은 그렇게 많이 주웠지만 또 줍고 싶다는. <laughs> 어, 제가 이거 해변에서 돌 같은 거 주, 주워서 이제 뭐 자석이랑 어, 행운석으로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보고 감탄을 하지 않습니까? 우와. 아니 돌 예쁘다고 그러면서 <laughs> 돌도 파냐고. <laughs> 그리고 이제 자석으로 만들어 놓은 거는 어, 사람들이 종종 사가요. 음. 동물 모양 그만 좀 사가고, 행운 자석 거기에서 제가 막, 어, 막 그 웃음 이모티콘 같은 거, 웃음 이제 눈이랑 입 그려놓은 거랑, 어, 문구 같은 거 써놓은 거 사람들이 종종 사가더라고요. 아, 아, 많이 쓰레기가 많지는 않고 조금 더 밀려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딱 제가 와서 쓰레기 줍고 취미활동 줍고 가기에 적당한 양인 것 같습니다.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적당히, 어, 딱 주울 만큼만 딱 주우면 되겠습니다. 음, 아, 공기가, 어, 신선하네요. 이 찬 기운이, 어, 좋습니다. 나와서 또 움직이고 그러니까 뭔가 또 기분이 산뜻하고 좋네요. 어, 통영에 눈부신 태양 보니까 또 기분이 또 왠지 좀 좋아지는 느낌, 어, 마음이 차분해지고 아주 좋네요. 아, 좋습니다. 저 이 통영의 가을 햇, 가을의 햇살을 맞으면서 천천히 쓰레기를 줍고 오겠습니다. 음, 자, 쓰레기는 제가 또 주울 만큼 다 주웠습니다. <laughs> 아, 어떻습니까? 어. 통영 겨울 햇살이 좋죠. 지금 제가 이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태양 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눈이 부셔서 보기가 힘드네. 약간 태양을 비껴, 비껴서 찍어야죠. <laughs> 어, 해변에 뭐 쓰레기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주울 만큼만 줍고, 저쪽 편에 이제 있는 스티로폼 조각들은 조금 좋아, 주웠습니다. 음, 여기 이제 여-, 제가 서 있는 곳이랑 저기 화면에서 보이는 곳이 있죠. 저기랑 차이가 납니다. 어, 여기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저쪽에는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까 바람 부는 데 가니까 또 추워. <laughs> 근데 여기 바람 안 부는 곳에서 이렇게 햇빛 받고 있으니까 또 따뜻하고 느낌이 좋습니다. 약간 일광욕 하는 기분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노천탕 같은 느낌이라고 하고 싶기도 하고, 추, 뭐, 기온은 쌀쌀한데 이제 햇빛 받는 곳은 따뜻한 느낌입니다. 요럴 때 그냥 일광욕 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겨울, 겨울. 아. 제가 사실 여기 오기 전에는 코트 하나 더 입고 목도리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오늘 좀 움직이니까 몸이 열이 나서 약간 저, 벗어났습니다. 그만큼 좀 움직이고 햇빛 보면 따뜻한 느낌이 있어서 좋습니다. 아, 저기 너무, 아, 햇빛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눈이 정말 부십니다. 아, 저쪽으로 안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야 <laughs> 괜히 이렇게 촬영하겠다고. <laughs> 자, 음, 자, 춥습니다. 어, 추우니까 다들 몸 조심하시고, 음, 이럴 때는 뭐 따뜻한 음식 드시고 따뜻한 차 같은 것도 좀, 음, 챙겨 드십시오. 사실 겨울에는 그 아이스크림 먹는 맛이 최고인데. <laughs> 어, 그죠. 어, 따뜻한 집에 딱 앉아서 이불 덮어쓰고, 어, 귤 까먹거나 아이스, 아이스크림 퍼먹으면 진짜 맛있지 않습니까? 어, 제가 좋아하는 건데.
아, 예전에 이제 좀 따뜻한 집에서 살 땐 괜찮은데 지금 사는 집은 약간 좀, 아, 외풍이 심해서, 어, 그렇게까지 못할 것 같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을까 오랜만에. <laughs> 겨울에 먹는 아이스크림이 맛있죠. 자, 좋습니다. 저는 이제 볼일 다 봤으니까, 어, 여기서 좀 앉아서 있다가 시간을 조금 더 즐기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춥습니다. 몸 잘 챙기고 아프지 말고 감기 조심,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